어제가 이천이십이 학년도 수능이었죠. 네, 수험생분들, 수험생 가족 여러분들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. 오늘 이말삼초도 수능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. 자, 그래서 오늘은 약간 외전 형식으로 이말중초, 이십 대 말, 중초를 모셨습니다. 예, 각자 인사와 소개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 저는 십구 학번 권유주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십육 학번 강민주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십삼 학번 박민규입니다.
화석, 화석.
<laughs> 여러분들은 이제 수능이 기억이 좀 나시나요?
네, 아무래도 좀 나죠.
저는 이제 가물가물 <laughs> 약간 잊혀져 가고 있습니다.
저는 어떻겠습니까? 저 십삼 학번입니다. 예. 구 년이 지나서 좀 가물가물한 상태인데요. 제가 이천십이 년도에 수능을 봤거든요. 근데 이천십이 년도에 그 종말론이 그 해 지구가 망한다는 얘기가 돌았었어요. <laughs> 그런 와중에도 대학을 가야 되니까 계속 수능을 쳤던 기분이었는데, 저는 입사관제로 들어가가지고 수능 전전날인가 전전전날에 발표가 났어요. 저 때는 아마 수능 최저 기준이 없었어가지고 수능을 안 쳐도 되는 상황이었는데 선생님이 그래도 쳐보는 게 어떻겠느냐, 기분을 느껴봐라 라고 해서 갔었죠. 수능을 가던 날이 저 그 와중에 좀 늦어가지고 <laughs> 경찰 아저씨가 저를 보고 <laughs> 학생 늦었지? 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어, 예. 그랬더니 경찰차 타고 딱 올라가가지고 이제 간식 다 받고 난 다음에
수능을 볼 필요도 없는데 경찰차도 타고 그냥 진짜 양아치였네요.
네, 차를 타고 <laughs> 죄송한 느낌 반, 뭐 고마운 느낌 반 이렇게 느꼈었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고, 나올 때 해지는 모습이 참 아름다웠다. 약간 이런 느낌. 지금 가물가물하지만 그런 느낌이었습니다.
전 사실 현역 때 수능을 굉장히 망해서 재수를 한 케이스예요. 현역 수능 때는 진짜 너무 떨렸어요. 전 또 원래 국어를 굉장히 잘하는 사람이었는데 일 교시 국어를 보자마자 바로 망한 거예요. 이천십오 년도 국어가 좀 어려웠었거든요. 막 슈퍼문 이런 거 나오고. 어, 아시죠?
음, 저 기출로 풀었어요.
네, 아시죠?
<laughs> 기출로 풀었어요.
그때부터 멘붕이 된 거예요. 그래서 원래는 내 순서대로 풀었는데 꼭 이상하게 그때 아, 문학부터 풀어야겠다 이러고 문학을 이제 풀었어요.
아. <laughs>
여러분 꼭 수능 때는 원래 하던 대로 하셔야 됩니다.
맞아, 하던 대로 해야 돼.
시간이 없어서 비문학 어떻게 풀었냐면 그거를 읽고 풀어야 되는데 제 상식으로 푼 거예요. 그래서 나중에 채점을 보는데 비문학이 한 개도 안 맞고 다 틀린 거예요.
상식으로 풀었는데 다 틀려.
아, 재수해야겠다 이런 마음으로 나머지는 편하게 <laughs> 시험을 봤어요. 재수 때는 별로 떨리진 않았던 것 같아요.
예.
한번 경험이 있으니까.
음.
근데 제가 딱 국어 시험이 끝나고 저는 이렇게 가만히 앉아있는데 막 양옆에서 이번 시험 어려웠지? 막 이번 시험 어땠어?
아, 아.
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.
그치, 그치.
음, <laughs> 삼수는 안 하겠군 이런 생각을
음. <laughs>
어,
했었던 기억이 있습니다.
음.
제가 미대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수능 전에 실기 시험을 보는 단계가 있어요. 그래서 이제 그 실기 시험을 합격을 하면은 이제 이 차로 수능에서 최저를 맞춰야 그 수시에 최종 합격을 할 수 있거든요. 제가 원하는 학교 세 개가 이제 일 차가 다 된 상태에서 수능을 치러 가게 됐어요.
음.
딱 시험을 쳤는데 보통 화작문을 이십 분 컷을 하라고 하잖아요.
어.
저는 항상 십오 분 안에 이렇게 풀었는데 삼십 분이 지나도 넘겨지지가 않는 거예요. 와, 그래가지고 아, 이거 진짜 망했다 생각해서 수학 시간이 백 분이잖아요. 그래서 한 시간 사십 분 동안 온갖 생각을 다 한 거죠. 아, 만약 제가 재수를 하게 되면은 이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 되지? 뭐 이러면서 아, 이제 엄마 아빠한테는 어떻게 말씀드리지?
음.
이러면서 재수학원은 어디로 다니지? 이런 생각을 하다가 그게 <laughs> 너무 갑자기 부담감이 확 왔던지 바닥에 머리를 박은 다음에 <laughs> 쓰러진 거예요.
음.
감독 선생님 오셔가지고 괜찮냐고 막 수학 풀던 사람들은 동시에 막 이렇게 보고 있고, 그래서 막 저는 이제 그때 수학 시간에 그렇게 쓰러지고 그 이후로 양호실에, 그 학교 양호실에 가서 그 영어부터 그 다음 사회탐구까지 시험을 치르게 됐어요.
음. 아, 거기서 아예.
네. 근데 이제 거기서 이제 영어 시험 듣기 평가하는데 어, 옆에서 막 토하고 있고 막 기침, <laughs> 기침 엄청 하고 그랬던 <laughs> 그래서 제, 아, 이거 진짜 정신 싸움으로 밥도 못 먹고 사회탐구까지 봤거든요.
음.
그래서
재수를 안 하셨어요?
그러니까요. 그게 진짜 신기했어요. 그 아무래도 어려, 어려우니까 상대평가니까 국어는 다 같이 어려웠던 거예요.
음.
그래서 그렇게 수능을 마무리했 <laughs> 했었던 것 같아요.
음. 수능 끝나고 나면 이제 대학 입학과 그 이제 고삼 생활의 종료 사이에 그 한두 달, 세 달 정도인가요?
네, 그렇죠.
그 사이가 정말 중요하다, 재, 재밌는 시기다라고들 많이 하는데, 작년 알바몬 설문조사에 따르면은 수험생의 오십일 점 일 퍼센트가 알바를 하고 싶다고 답을 했고, 그 다음으로 여행 가기 그리고 면허 따기를 이제 이렇게 답을 했다고 해요. 어, 여러분들은 수능 끝나고 어떻게 시간 보냈는지 좀 얘기해보는 게 좋을 것 같거든요.
저는 아무래도 수시로였으니까 시간이 좀 많이 남았었어요.
네. 음.
합격의 기쁨을 맛본 다음에 번아웃 상태가 같이 와가지고 전기장판 안에서 귤 까먹으면서 드라마 보고 <laughs> 그러다가 이제 일본어를 공부하고 싶어져서 딱 한 달 정도 일본어를 공부했는데 지금 기억도 안 나고요.
음.
<laughs> 그리고 제주도를 친구랑 일주일 동안 여행을 갔었던 기억이 나요.
오.
저는 처음에 정시로 대학을 갈 줄 알고 수시는 아무 생각이 없었는데 정시를 좀 망한 거예요. 그래서 이제 논술을 급하게 준비를 해서 처음에는 논술 학원을 짧게 갔던 것 같아요. 또 코엑스 대학 박람회 이런 거 아세요?
음.
정시 박람회?
음, 네.
네.
그런 거 돌아다니면서 좀 정시를 알아보다가 정확히 기억나는 게 제 생일 바로 전날 십이월 구일 날 딱 붙었어요. 수시가 최초합으로.
음.
그래서 어, 아싸리 이러고 그때부터는 이제 마음껏 놀았죠. 뭐 여행도 갔던 것 같고 홀 알바?
아,
음.
이런 거 호텔 알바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.
네.
어.
지금 하라면은 정말 죽어도 못하는 그 그랬던 기억이 있죠.
해가지고 저는 일단은 엄마를 졸라서 노트북을 샀어요. 대학생 노트북이 필수다라고 엄청 무거운 게임 노트북을 사가지고 <laughs> 이제 그걸로 이제 못했던 게임을 즐기고, 이게 한 일주일, 이주일 놀고 있으니까 엄마가 약간 슬슬 이제 눈치를 주는 거야. 슬슬 너 그래도 알바 같은 거 해봐야 되지 않겠니? 그래. 어디 공장이야. 그래서 뭐 근데 난 좀 돈을 좀 모으고 싶었으니까 공장에 갔는데 거기가 식품 공장이었거든요. 건자두 만들고 막 자두 엑기스 만들고 이런 데였는데 엄청난 일들을 했죠. 막 이렇게 자두 깨고 막 자두 자두액 나오는 거 이제 이렇게 적재하고 이렇게 옮기고 막 이런 걸 주 오 일 아침 여덟 시 반쯤에 출근해서 이제 다섯 시인가 여섯 시까지 그걸 하고 있으니까는 여행은 저는 못 갔던 것 같아요.
오.
왜냐면은 그 공장이 너무 빡셌기 때문에.
인생 이 회차 아니에요, 지금.
<laughs> 이 시기 때 내가 했어야 됐는데 못해서 아쉬웠던 게 있, 있었을까요?
저는 무조건 면허요.
어,
면허는 무조건 따야 된다라고 생각해요.
네, 그때 따는 게 제일 좋은 건 맞는 것 같아요. 제일 인생의 공백기가 가장 많을 때니까는.
음. 저는 뭐 알바고 면허고 여행이고 다 그 이후에 다 해봐가지고 그냥 오히려 그때 더 놀 걸 이 생각이 더 드는 것 같아요.
음, 그렇죠. 잠은 죽어서도 잔다는 말이 있잖아요.
맞, <laughs> 맞아요.
근데 살아서 자면 더 좋아.
더 좋아요.
<laughs> 살아서 자면 더 좋습니다, 여러분. 진짜 많이 자세요, 진짜로.
그리고 그 수험표를 가지고 좀 활용을 많이 할 걸 이런
음,
음, 아, 맞아요.
생각이 좀 들었어요.
저 수험표로 아무것도 안 했거든요.
맞아요, 맞아요.
아, 진짜요?
음, 저도 거의 안 했던 것 같아요.
네. 뭐 하셨어요?
저는 그 케이티엑스 할인을 받고 에버랜드도 갔었던 것
음, 음,
음,
같은데 그거 외에도 뭐 미용실이라든지
그렇죠.
음,
뭐 비행기, 사실 코시국이라 좀 어렵긴 하지만
음,
음.
굉장히 다양한 혜택들이 있고 저희 때는 핸드폰 할인도 해줬던 거 알아요?
아, 맞아요. 아, 맞아요. 저도 요금제 할인 받았었어요.
네.
음. 이렇게 좀 알차게 보낼 수 있는 방법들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는데, 마지막으로 자, 올해 수능을 이제 치른 수험생분들에게 위로와 격려, 그리고 이제 마지막 조언 한마디 하면서 마무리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스무 살 성인이 되기 전 또는 사회에 나가기 전 일종의 통과해야 되는 큰 관문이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뭐 결과가 어떻든 너무 낙담하지 마시고 앞으로 더 인생에서 많은 관문들이 있을 거니까 네, 앞으로 잘 헤쳐나갈 거라고 믿습니다.
식품공장은 절대 가지 마세요. 힘듭니다, 여러분.
재수, 삼수 해도 괜찮고 안 해도 괜찮고 솔직히 어떻게 만들어가느냐는 다 각자의 몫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지금까지 해온 것만으로 이미 너무너무 고생하셨고 정말 잘했다고 말해주고 싶습니다. 그치만 재수 없길 바랍니다, 여러분.
예, 재수, 재수 없으세요.
네.
그래서
오늘 바쁘신 와중에 자리해주신 뭐 권유주 씨, 강민주 씨에게 감사 인사드리고요. 어, 저희 이말삼초 외전 이말중초는 여기까지입니다. 고생했어.
고생했어. 고생 시작이야.
<laughs>